안녕하세요, 넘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안 뽑고 특별한 초대 손님을 모셔볼 거예요. 잠시만요. 모찌야. 자, 자, 안녕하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제 반려견 모찌라고 해요. 네 살, 암컷, 포메라이언. 보기에는 치와와 같은데 포메라이언 맞습니다. 이 친구랑 함께 오늘의 행운의 숫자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뽑는 방법은 조금 이따가 세팅 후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세팅 다 끝났고요. 제 뒤에 보시면 종이컵들이 놓여 있어요. 저 안에는 우리 모찌가 좋아하는 간식이 조금씩 들어있어요. 이제 제가 모찌를 여기서 놔두면 모찌가 가서 골라서 간식을 먹게 될 거예요. 저 컵 밑에는 다 랜덤하게 숫자가 써 있고요. 일부터 사십오까지. 모찌가 간식을 먹은 컵에 번호를 여섯 개 뽑아서 그것을 오늘의 행운의 번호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그럼 모찌가 번호를 뽑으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먹어! 음, 무서워. 괜찮아. 가면은 먹을 거 있어. 네, 고르고 있죠. 어디가 맛있는 게 있나. 어차피 다 똑같은 간식인데 말이죠. 오, 하나씩 다 체크를 해본다? 왜? 안 돼! <laughs> 어, 이거 생각을 못했는데? 먹어, 괜찮아. 모찌 먹어. 응. 그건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먹으면 안 돼. 어, 먹어, 모찌 먹어. 어, 간식 먹어. 응. 응, 먹어, 먹어. 괜찮아. 어, 괜찮아. 오, 왜, 왜, 왜? 우리 모찌 왜? 응? 응? 응, 먹어. 아, 골랐다. 아, 모찌가 신중하게 골랐어요. <laughs> 응, 그거 마음에 들어? 어, 이거 골랐어. 응. 또 먹어, 딴 거 먹어. 어. 맛있어. 어, 자, 응. 응, 맛있게도 먹네. 얘 골랐어. 세 개. 아.
먹었어. 네 개. 아니, 이건 빈 거야. 왜 먹고 있는 거 뺏어갔을까 봐. 가서 또 먹어. 응, 먹어. 또 있어. 아니야, 걔 아니야. 으쌰. 다섯 개. 여섯 개까지. 모찌 일로 와. 오, 걔는 번외편이야. 좀 이따가 먹여줄게. 네, 이렇게 모찌가 여섯 개의 숫자를 골랐습니다. 무슨 숫자인지는 우리 모찌 간식을 더 준 다음에 제가 좀 이따 확인해 볼게요. 네, 오늘의 숫자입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우리 모찌랑 열심히 먹고 있네요. 어, 오늘 뒷부분이 많아요. 음. 음. 네, 십칠, 이십구, 삼십이, 삼십팔, 삼십구, 사십일. 네, 이렇게 번호를 뽑았습니다. 오늘의 넘코가 그리고 모찌가 <laughs> 추천하는 행운의 숫자였습니다. 모두들 대박나세요. 지금까지 넘코였습니다. 다 먹었어? 열심히 먹고 있어? 모찌 신났네. 네, 같이 먹자.